여기가 황우치 해변 좌측편인데요. 요건 안덕항인 것 같고, 이 안덕항에 이쪽으로 오면 여기는 쉽게 오겠네요. 텐트 친 거 보니까 아시는 분들. 항제방 제일 우측으로 해서 들어오면 이런 좋은 공간이 있고, 하이 제주 리-, 리조트라는 게 요 언덕에도 있는데, 요게 있고 이 중간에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이 길이 이렇게 숲길로 여러 가지 갈래가 있던데, 요거 말고 요거보다 조금 더 넓은 공간이 요 너머편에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황우치하고 요 공간하고 사이에 한 군데가 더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이제 접근성이, 어, 굉장히 좋게 확보가 됐고요. 그 부분은 아까 숲길에서 갈래길을 잘 치면 있을 것 같아요. 제주도에 이런 숨은 공간이 있었네요. 요 넘어가면 뭐 화순 금물해변인가? 예, 있습니다. 해수욕장 있고 바로 예, 여기도 이런 데는 파도 들어오면 서핑해도 되지 않나? 안 되나? 예, 저 시원한 섬은 여기서도 보이네. 산방산 앞에서 보이는, 여기도 주상절리네요.